오늘은 시작부터 여러분 안녕하세요라고 말을 못하겠네요. 안녕하지 않을 일이 생겼습니다. 2월 10일 오전 10시 10분 기준으로 리니지 클래식 서버 긴급점검 사태에 대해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오늘 아침부터 열심히 요정을 새로 키우고 있었는데 갑자기 서버가 긴급점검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무슨 상황인가 보니까 이번 점검의 핵심은 일명 환불런 사태 때문으로 보입니다. 환불런 사태가 뭐냐면 리니지 클래식에서 90일 이용권을 무게 게이지가 증가하는 아이템인 말하는 섬의 추억을 줬었는데 하루 있다가 90일 이용권을 정식 오픈 전까지 구입하는 분들에게 추가 혜택으로 헤이스트 부적, 소모품 주머니, 픽시의 깃털 80개를 지급했습니다. 근데 이 픽시의 깃털 80개로 PC방 상점을 통해 젤 한 장으로 교환이 가능한 아이템이거든요. 여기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구조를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90일 이용권 가격이 약 7만원인데 구매 시 픽시의 깃털 80개를 지급받고 그 깃털 80개로 PC방 상점에서 젤 한 장을 교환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수수료 1만원을 내고 환불을 받습니다. 그러면 총 6만원을 환불받고 젤 한 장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현금 1만원으로 젤 한 장을 산 구조가 돼버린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한 사람이 계정을 최대 30개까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계정 생성해서 90일 이용권을 구매하고 픽시의 깃털로 젤 교환을 하고 환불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하면서 젤을 복사하듯이 만들어내는 구조가 되어버린 겁니다. 어느 정도 규모로 악용됐는지는 아직 정확하게 밝혀진 것은 없지만 이게 단순히 몇 명의 수준이 아니라 서버 경제를 망가뜨릴 수 있는 구조였다는 게 문제입니다. NC에서도 이 상황을 인지하고 긴급 서비스 점검에 들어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아마 내부적으로는 해당 악용 계정을 추적하거나 부정 획득 아이템을 회수하거나 환불 및 아이템 지급 정책을 수정하거나 이런 조치들이 동시에 이뤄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pre-open 기준으로 젤 한 장의 시세는 대략 3만 아데나 정도에 형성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pre-open 시작부터 이런 식의 아이템 복사성 구조가 발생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아쉬운 상황입니다. 서버 초반 경제는 아이템 하나하나의 가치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데 이런 사건이 터지면 초반 경제 신뢰 붕괴되고 일반 유저는 상대적 박탈감, 이게 한번 퍼지면 게임에 대한 신뢰도는 급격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옛날 리니지처럼 30일, 90일 이용권만 팔고 예전 드랍률이랑 그대로 나왔으면 이런 일이 생기지도 않았을 거고, 90일 이용권이 애초에 잘 안 팔려서 그런지 갑자기 해이 부적이니 뭐니 90일 이용권 더 팔려고 잔대가리 굴리다가 이 꼴 난 걸로 보여집니다. 여튼 쉽게 갈 수 있는 걸 어렵게 만드는 것도 재주네요. 저는 리니지 클래식이 정말 잘 되길 바라는 유저로서 PC방 이벤트 픽시의 깃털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그렇게 유저들이 말했건만 그게 원흉이 돼서 이런 큰 사건이 터지네요. 그것도 3일차예요. 제발 잘 수습하시고 빠르게 정상화되었으면 합니다. 추가 공지나 상황 변화가 있으면 바로 다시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